제가 웃기다고 한 게 뭐냐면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그 가끔 가다가 이런 농담할 때 있습니다. 아이, 확 그냥 문 앞에다 똥 싸불라 뭐 이런 농담을 그 장동민 씨가 <laughs> 그 어디 그 뭐야 예능에서 그 비틀즈 코드인가요? <laughs> 거기서 하는 거 보고 제가 막 웃었던 그 오래전에 기억이 나는데, 어 그게 예, 진짜로 벌어졌습니다. 어, 뭐냐면요. 어, 네, 예, 민주노총이 교육청 현관에다가 똥을 쌌어요. <laughs> 어, 네, 그리고 진짜로 이런 똥을 싸는 사태가 벌어졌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게 뭔 사태야라고 좀 찾아봤거든요. 그러니까는 이제 해직교사, 지혜복 교사라는, 지혜복 선생님이라는 해직, 해직 교사분이요. 자기가 너무 엉뚱하게, 엄하게, 엄하게 잘렸다, 부당하게 잘렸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에 학교에서 성폭력 사건이 있었대요. 그래서 그 성폭력 사건을 자기가 신고한 다음에 부당하게 전보 조치됐다. 어, 부당하게 전보 조치됐다. 그러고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새로운 근무지에 출근을 하지 않겠다. 나는 고발을 해서 내가 전보 조치되는 불이익을 당하는 거라 나는 새로운 출-, 근무지를 출근을 하지 않겠다라고 하고 이천이십사 년 구월부터 장기 무단 결근에 들어가서 그래서 교육청에서 잘랐어요. 자, 여러분 서울시 교육청은요, 진보 교육감입니다. 진보 교육감. 진보 교육감이 요번에 당선된 거예요. 우리가 참 <laughs> 조전혁 후보 떨어지면서 아씨 이건 뭐야 단일화에도 떨어지나 막 그랬었던 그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이렇게 잘렸는데 부당하게 잘렸으니까 공익신고자로 인정해달라. 나는 공익신고자다. 관광사태미님 감사합니다. 나는 공익신고자니까는 나 복직시켜줘 라고 한 거예요. 어, 그래서 서울시 교육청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해임 처분은 적법한 절차에 따라 이루어졌다. 백삼십 일 동안 출근을 안 했잖아. 아니, 교사가 교육청에서 전보를 했는데 너 이쪽으로 가라라고 발령을 냈는데 실화야 그러면서 백삼십 일 동안 출근을 안 했잖아. 그리고 그거 뭐 불이익 아니야. 그 신고했다고 불이익하려고 보복성으로 그쪽으로 한 건 그 네 내피셜이고 말이야. 그냥 그 정상적으로 거기다 임명한 거야. 발령 낸 거야. 그건데 왜 여덟 차례에 걸쳐서 복귀 명령을 내렸는데도 씹냐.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리고 성폭력, 그 성폭력 그 문제도 말이야. 당신이 고소, 고발했다고 하는데 그 처리를 당신이 방해한 사람이지 당신이 무슨 공익신고자야 라고 서울시 교육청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피해 학생도 그렇고 다른 교사들도 당신의 소통이 차, 소통을 차단하고 학교폭력 전담기구의 초기 조사도 어렵게 했는데, 아니 피해자하고 다른 교사들을 다 틀렸고 혼자 맞, 맞다고 이게 독불장군도 아니고 어? 자, 본인이 피해자인 것도 아니고, 음, 자기가 피해가 있었다는 걸 했다고 그 고발하고 자기 의도대로 결과가 안, 나, 안 나왔다고 이렇게 난리를 치는 게 어딨냐. 이게 서울시 교육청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불법행위를 하면 교육행정이 돌아가지 않지 않냐. 그리고 당신이 여러 사람들의 그 직원들의 안전도 위협하고 있는 거다. 시위 중, 시위 중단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교육청 분들이 그 입, 그래서 이분이 혼자 이러는 게 아니죠. 이분이 이렇게 난리를 칠 때 공대위라는 게 또 꾸려져요. 공동대책위원회 이런 거죠. 그 공대위에 또 멤버들이 화려해. 민변이 일단 붙었고요. 지혜복 교사님한테. 그 다음에 인권 네트워크 바람. 아, 이 인권 네트워크 바람. 그리고 이제 정치하는 엄마들 붙었고요. 불꽃 페미 액션 붙었습니다. <laughs> 그 밖에 제가 보니까 피디 계열이 붙었어. 아, 이 엔엘 제가 주사파 욕도 많이 하지만 이 피디 계열 골 때린다. 피디 계열 또 골 때려. 그러면서 이제 민노총 소속이라고는 하지만 이 민노총 안에 또 이 피디 계열 사람들이야. 음, 여기서 이제 그 또 보면은 그, 그 연대 연사 하는 분들 보니까 김형수라는 분이 보이시는데 거제 통영 고성 조성 하청 조선하청 지회장 어, 이라고 해요. 그때 조선하청 지회장, 그때 여러분 그 조, 조선 그 앞에서 그 철제 해놓고 셀프 감금했었던 거 기억하시죠? 그래서 이제 이거 금속 노조가 붙었네. 그러니까는 피디 조직들, 피브이디 외곽 조직들, 좌파 외곽 조직들에다가 and 금속 노조가 붙었어. 그래서 불꽃 페미 액션, 뭐 기타 등등이 다 붙은 거야. 그래놓고서 이 사람들이 서울시 교육청을 점거를 하고, 그래서 점거를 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아, 직원들이 출근을 못했네? 출근을 못하고 재택근무를 하는 사태가 벌어졌어요. 재택근무를 하는 사태가 벌어졌는데 이 사람들이 시위를 그 그거 뭐예요? 시위를 하고 나서 현관을 그 점거하고 나서 떠나고 나서 가서 보니까 로비에 똥을 싸놨네. 와. 그래서 서울시 교육감도 지금 진보 교육감인데, 야, 이건 너, 니네 너무한 거 아니냐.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이거 뉴스 보다가 진짜로 시위하다가 똥을 싸는, 이 현관에 똥을 싸놓는 사태가 벌어지는구나. 야, 진짜 민주노총 클래스 그 주사파도 주사파지만 진짜 피디 계열하고 이 페미들도 애지간하다. 그래, 불, 그래서 제가 그런 거예요. 불꽃 페미 액션은 현관에다 똥 싸는 게 페미 액션이냐? <laughs> 제가 보면서 <laughs> 아, 놀랄 노자다. 그래서 이거 오늘 오프닝으로 하면 재밌겠다 싶어서 이거 한번 알려드립니다. 세상에 별일 다 있죠, 여러분. <laughs> 똥을 쌀 수도 있죠, 뭐. 그쵸. 급하면, 그러니까 화장실을 가려고 하다가, 어, 화장실 가려고, 어디가 화장실 어디지? 아, 화장실 못 찾다가 똥이 너무 급해서, 어, 화장실 문이라도 잠궈놨나? 아, 몰라 하고 그냥 내리고 쌌을 거야. 시위 차원에서 쌌겠어. 아, 진짜, 진짜 이런 걸 뭐 진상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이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